상대 친구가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게 되는 거고 호기심도 갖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친구로서의 매력을 키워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오늘 읽어볼 댓글 고민은 정말 근본적인 것이지만 아무도 안 가르쳐주는 어려운 질문. 친구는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어떻게 하면 특정 누구누구랑 친해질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친구를 새롭게 사귀는 방법은 정말 수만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쓰는 방법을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무리가 형성돼 있지 않을 때, 완전히 나 혼자일 때, 그때 친구를 사귀는 방법이랑 무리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을 때 자연스럽게 친구를 새로 사귀는 방법, 자, 요렇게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내가 아무도 친한 사람이 없을 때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자신을 일단 자존감이 높은 상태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자신감 쩔고 자존감 높고 뭐 그런 완전한 최고의 상태 뭐 이런 걸 만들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내가 친구를 사귈 방법을 모르겠다고 말하는 그 자존감에서는 벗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친구를 새로 사귀고 싶은 마음이 들면 곧바로 실행에 옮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게 무슨 스킬이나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의 매력으로 하는 거거든요. 말투나 언변이나 그런 걸로 하는 겁니다. 어떤 단어를 해서 친구 형성 뭐 그런 게임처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에게 만족을 하는 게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가꿀 수가 있는 게 외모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어느 정도는 내가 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수준까지는 꾸며봐야 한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내가 거울을 봤을 때 이런 나라도 괜찮은 사람과 친해져야지. 이건 솔직히 욕심이에요. 게임으로 비유를 하면은 나를 내가 만족하는 상태까지 갖고 놓지 않는다는 건 회원가입조차 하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레벨 일짜리 캐릭터라도 내가 만들어야 기본적으로 게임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주어지는 건데, 회원가입조차도 안 하고 캐릭터 생성조차도 안 하고 나는 그 게임을 즐기고 싶은 뭐 그런 느낌? 멋있게 꾸며라, 뭐 날 가꿔라, 살 빼라 뭐 이런 뜻이 아니고 내가 나를 만족하는 수준까지는 올라가야 내가 새로운 친구를 만나려는 시도를 할 때 뭘 해봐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신경 안 쓰는 시절에 사실 친구 사귀기가 굉장히 쉽죠. 잘 안 꾸미는 시절 있잖아요. 유치원 다닐 때, 어린이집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내가 친구를 어떻게 만들지 고민하는 단계일 정도라면은 자신감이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내가 만족하는 내 모습 정도는 스스로 노력해서 만드셔야 합니다. 그게 게임으로 치면은 그냥 로그인이에요. 이제 캐릭터를 만든 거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내가 만족하는 모습이 됐으면 그때부터는 약속을 잡거나 처음에 부담스러울 수 있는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나자고 약속을 잡고 뭐 밥을 먹자, 카페를 가서 얘기를 하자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상황에 자꾸 참여하는 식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집단에 속해 있다면은 그 집단에서 하는 작고 소소한 행사들이 계속해서 있을 거예요. 나와 비슷한 모습을 한 것 같은 딱 그 정도의 친구에게 말을 걸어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말을 걸 때는 그 친구에 대해서 저는 항상 먼저 물어봅니다. 뭘 좋아하는지, 뭐에 요즘 관심이 있는지, 게임을 한다면 무슨 게임을 하는지, 좋아하는 것 먼저 물어보고 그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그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고 해도 설명을 계속 들으려고 해요. 그런 걸 귀찮아하는 친구도 있는데 애초에 상대방이 호의를 갖고 친해지려고 다가오는데 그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한다 그러면은 그 친구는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친구의 경우인 거고, 보통은 그 친구가 좋아하는 얘기들로 대화를 가득 채우다 보면 그 친구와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내 말투가 띠껍지 않고 듣기 좋고 표정도 좋고 웃는 모습도 좋고 이렇게 되면 상대방도 내가 하는 리액션을 보고 점점 친구로서 호감을 갖게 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서로 묻게 되면서 친해지게 되는 겁니다. 경청을 잘하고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무리의 중심이 되고 인싸가 되거든요. 근데 내가 정말 생판 아무도 없을 때, 주변에 친구가 정말 하나도 없을 때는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걸 알면서도 용기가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하면 친구가 생길 텐데 그 용기를 내주는 게 바로 본인이 만족하는 본인의 모습을 먼저 만드는 거. 남들이 보기에 괜찮은 거 말고 본인이 그래도 아, 이 정도면은 좀 괜찮다, 뭐 평타 이상이다, 이 정도면 멋진 것 같은데, 그냥 괜찮은 친구 같은데 하는 그 모습을 먼저 만드는 겁니다. 그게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그 용기가 잘 나지 않아요. 정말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내 모습을 내가 만족하는 수준까지는 끌어올려 놔야 돼요. 그거는 여러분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좋아하는 연예인처럼 되라는 게 아니고 본인이 만족하면 됩니다. 딱 그 정도까지만 먼저 끌어올리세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뭔지 질문하시고 공감해주고 경청해주세요. 그 좋아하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한 명 한 명 친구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내가 이미 어느 정도 무리가 형성돼 있거나 친구가 있는 상황에서 새 친구를 늘려가는 방법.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랑 같이 다니실 텐데 따라다니면서 만나게 되는 그 친구가 갖고 있는 인간관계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친구가 생겨도 뭐 다른 친구가 나보다 이 친구랑 더 친해질까봐 이런 걱정 제발 하지 마시고, 새로운 무리에 이렇게 참여하게 됐을 때마다 친해지려고 노력하고 그러지 마시고 어쩔 수 없이 얘기를 나누게 될 텐데 그때 경청해 주시고 또 질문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가만히 있으면 이 무리들끼리는 이미 친하니까 자기들끼리 얘기를 나눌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얘네들의 관심사를 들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듣던지 게임 얘기를 했다고 하면 그 게임을 해보던지 가르쳐 달라고 하던지 이런 식으로 계속 접근하시면 돼요. 친구의 관심사가 뭔지 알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계속 하셔야 되고요. 꼬치꼬치 하나하나 사소한 것까지 다 물어보시고 그러면 안 되고 그 관심사가 있을 거예요. 친구랑만 주로 나누는 그 관심사. 나는 새로운 친구가 될 수도 있는 존재니까 나에게 말해주는 그 관심사, 그 키워드 하나만 알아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경청을 계속해서 잘 해주시고 내가 만족하는 내 모습, 웃는 모습이나 말투나 아이 컨택, 그리고 경청하는 리액션 이런 것들이 다 친구로서의 매력으로 보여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어가는 겁니다.
제 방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질문하고 경청하는 건데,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관심사를 내가 물어봤을 때 나의 관심사랑도 이게 같으면 정말 이건 좋은 친구를 사귈 기회라는 거, 그거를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대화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착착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런 기회가 올 수 있는데 이런 기회를 잡으려면 나는 뭘 하고 있어야 될까요? 혼자 있을 때 계속해서 몰두할 수 있을 만한 관심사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있는 시간에도 이것저것 해보셔야 됩니다. 친구랑 연락하느라고 뭐 집착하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는 몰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그 관심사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친구가 생기는 거고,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있어야 상대 친구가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게 되는 거고 호기심도 갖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친구로서의 매력을 키워가는 겁니다. 친구 좋다고 친구한테만 매달려서 할 게 친구랑 연락하는 거나 소통하는 거나 이런 거밖에 없는 사람은 절대로 친구를 많이 사귈 수가 없어요. 정리를 해보면 나의 관심사를 갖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 관심사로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더라도 관심사를 들어보고 경청을 해주면서 친구를 늘려가다가 관심사도 똑같은 진정한 친구를 만나게 되는 거, 이 과정까지 이런 식으로 친구를 형성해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하나도 없고 이제 막 새 친구를 사귀어 보려는 상황이시라면 내 모습을 내가 만족스러워하는 그 모습까지는 꼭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 그래야 내가 질문을 하고 좋은 표정을 짓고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자신감이 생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십 대, 이십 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찍어 올리는 도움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